와! 떴다!
안녕하세요.
오! 가자! 와, 확실히 이쁘다. 이게 사신보다는 마법 인챈트 효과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야. 자, 그러면은 저는 mastery 작업을 빨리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고대의 무덤 무한모드에서 가볍게 스킬의 범위나 데미지들을 보고 이제 실제 사냥터에 가서 이제 어떤 식으로 활용하면 좋을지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I 스킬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보면요, 지금 시전 속도가 조금 느려요. 시전 속도가요 느려요. 근데 범위는 엄청 좋아요. 데미지하고. 다시 찍어두고, 자, 데미지가 칠천구백까지 나오는데 마리당. 이제 모든 요소에서 기술들이 이제 F와 R이 주력기잖아요. 그래서 R이 조금 시전 속도가 느리긴 하지만 아, 뭐 이 정도면은 훌륭하지 않나. 자, 그 다음에 C스킬을 보도록 할 텐데 C스킬은요 그냥 눌러도 되고요. 지금 범위 보이시나요? 엄청 넓은 거? 그 다음에 꾹 눌러서 터치면은 데미지가 증가를 합니다. 그리고 V스킬은요 이렇게 뭐 바닥에 떨어뜨리거든요. 자, 이렇게 이 상태에서 바닥에 갈라지면서 공격을 해요. 바닥에 떨어뜨려서 바닥에 갈라지죠. 야, 데미지가 진짜 엄청납니다. 자, G스킬. 지금 사거리 보이시나요? 일단은 이 무무에 있는 이 방 안에 있는 사거리는 다 되거든요. 데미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닌데 이게 지금 사거리도 길고 지속시간이 엄청 길거든요.
A few moments later.
근데 제가 mastery 삼백까지 올리면서 미리 써봤잖아요. 어, 난 좋던데? 자, F스킬 한번 사거리 볼게요. 꽂혀요, 이 거리도. 그 다음에 I스킬도요, 꽂힙니다. F I 스킬 사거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한번 여기서 한번 저 끝에 있는 저걸 한번 잡아볼까요? F 꽂힙니다. <laughs> 엄청나죠? 아니 이게 사거리도 좋고 데미지도 좋다 보니까 때려놓고 이렇게 앞으로 가서 움직여주고 잡고 이렇게 모아 쏴도 되고 잡아주고 눌러주고 때릴 거죠? 그쵸? 이렇게 때렸죠? 잡아주고 여기서 아마 해도 다 할 거예요. 보세요. 때려놓고 뭐 이거 던져놓고 기다려봅시다. 어, 잠깐만, 이 V스킬 판정이 G스킬도 조금 아쉬웠던 게 그 봤을 때는 되게 강력해 보이거든요. 근데 사거리도 엄청 지금 멀리 가고 좋아요. 근데 데미지가 이게 데미지 이 정도면 버그 아니냐? 아니 지속시간도 길어서 와 쓸만하겠거니 했는데 C스킬은 급할 때는 한번 딱 눌러줘도 지금 사천칠백칠십 이제 한방 컷이 나오죠. 그러니까 F하고 R하고 C스킬까지는 참 좋았어. 근데 갑자기 V부터 뭔가 이상해지더니 G스킬은 완전 뭐 데미지가 아, 좀 보스 갑시다. 제가 G스킬은 좀 최대한 써보도록 할 텐데 거의 필요가 없어요. 붙어서 V 떨어주고 F R C F R V 붙어서 떨어뜨려주고 아마 이거 쫄몹 좀 정리할 거예요. 자, 지금 정리됐죠? F R. 근데 확실히 좋은 거는 이제 F하고 R하고 C가 쫄몹들 정리하기 굉장히 좋아요. 근데 어쨌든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G스킬을 못 쓰다시피 하니까 보세요. 이게 뭐야. F R 붙어서 C 기 모아서 꽝. V 떨어뜨려주고, 자 V 데미 들어갔죠? V 떨어뜨려주고 맞았다. 자, 이렇게 깼습니다. 자, 일단은 은하를 뽑으면요 쓰지도 말고요, 제가 들고 있는 멘타블레이드 이것도 만들지 말고 일단 킵해두세요. 왜냐하면 은하가 리메이크가 된다 라는 공식 오피셜이 있다고는 하는데 지금 멘타블레이드도 번개 카타나한테 밀려서 잘 안 쓰는 추세예요. 근데 지금 멘타블레이드가 브이 원이라고 달려있거든요. 그러니까 브이 투 각성 버전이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어쨌든 브이 투를 만들려면은 브이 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멘타블레이드 브이 투가 나와서 그 각성된 그런 버전이 얼마나 좋은지 안 좋은지 확인을 하고 그때 이제 멘타블레이드 브이 원을 만들어도 늦지 않기 때문에 저 같으면은 스킬의 성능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은하를 킵하는 건 아니고 이런 외부적인 것들 때문에 좀 아껴줄 것 같고, 이제 스킬의 성능적인 부분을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그래서 사냥할 때 뭐 F하고 R하고 C 스킬만 써도 충분히 빠른 사냥이 가능했고, 대신 V 스킬은 이제 떨구고 스킬이 터지는 시간도 조금 길고 그다음에 판정도 좀 애매해서 숙련도가 많이 필요한 것 같고, 제가 아까 G 스킬이 데미지 버그가 있다라고 하긴 했는데 보세요. 또 이렇게 보면 아니에요. 지금 누적 데미지 보이시죠? 뭐 만, 이만, 삼만 계속 올라가거든요. 빠르게.
지금 구만 구천까지 올라가는데 이렇게 보면은 데미지 버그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몬스터가 항상 이렇게 몰려있진 않잖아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리메이크가 된다면은 아마 은하는 G스킬 정도가 되지 않을까. 나머지는 솔직히 딱히 뭐 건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자, 이제 모든 요소들을 썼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또 정리가 되는 게, 처음에는 에픽 빛을 뽑아요. 좀 쓰다가 보석이 모였으면은 사신에 도전을 하세요. 사신을 쓰다가 또 보석이 어느 정도 모여봐. 이제 그때 은하 하나 정도는 킵해두고 앞으로 업데이트 된 걸 보고 결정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나온 모든 요소들의 리뷰를 마치면서 앞으로 새로운 요소들이 나오면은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